1196번. 자, 서로 다른 내양수 ABCD에 대하여 AD-BC는 0. 그럼 AD는 BC가 될 거고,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분의 B는 C분의 D. 그럼 양변에 A로 나누면 이거를 D는 A분의 BC가 되고, 양변을 C로 나누면 C분의 D는 A분의 B가 되잖아. C분의 D는 A분의 B. 맞죠? 이리 되고, 그 다음 니은부터는, 자, 이런 거 보면 보통 K를 많이 두죠. D는 CK, B는 AK. 자, 이렇게 둔 다음에 전부 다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자, 니은부터 봅시다. A 대신에 A는 그대로 놔둘까요? 그대로 손대면 안 되겠지. 이건 A 제곱 되고, 그 다음에 C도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AB죠. A인데 B는 AK로 두기로 해서 AK 되고, 플러스, 그 다음에 C, D는 CK 이렇게 두게 되면은 이거는 A 제곱 플러스 C 제곱 되고 A 제곱 K 플러스 C 제곱 K 이렇게 되죠. 이럴 때 분모를 K로 묶게 되면 K, A 제곱 플러스 C 제곱 되고 A 제곱 플러스 C 제곱 되어서 K분의 1이 됩니다. 자, 우변에도 2, A, C 그대로 두고 AD, AD는 CK니까 그러면은 ACK 되겠죠. 플러스 BC, C를 곱하면 ACK가 되겠죠. 이거는 2ACK가 되고 2AC 약분 칠하면 K분의 1 같죠? 니은 성립합니다. 그 다음 디귿도 B세제곱이죠. B세제곱이면은 A 세제곱 K 세제곱 되겠죠? 대입하면은 D 세제곱 대입하면은 C 세제곱 K 세제곱 되고 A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하면은, 자, 분자를 K 세제곱으로 묶으면은 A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되고 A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이렇게 해서 K 세제곱이 되죠. 그럼 우변에 B 플러스 D, B가 AK죠. 플러스 D가 CK고 이렇게 세제곱, 그 다음에 A 플러스 C에 세제곱 되어 있는데 K를 묶어내서 내면 K 세제곱으로 나오죠. 그러면 A 플러스 C의 세제곱, A 플러스 C의 세제곱 돼서 K 세제곱 같죠? 이것도 성립하죠. 기역, 니은, 디귿 5번입니다.